오늘은 북성로 공구골목에 있는 북성로 기술예술융합소 모루를 찾았다. 모루는 어떤 곳인지 문종민 매니저로부터 들어보기로 하자.
그래서 북성로 기술예술융합소는 일단 2018년 4월 달에 이제 개관을 했고, 이제 북성로 역사 전통문화마을 사업의 이제 일환으로, 그래서 또 기술자분들하고 기술뿐만 아니라 또 대구 지역에서 활동하는 또 예술하고 기술하고 예술하고 콜라보해서 기술자분들의 또 기술을 또 전승하는 그런 워크숍도 진행을 하면서 또 예술가분들하고 예술하고 또 어떻게 또 접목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거를 해서 저희가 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모루는 이제 1, 2층으로 되어 있고요. 1층에는 이제 장인의 방이라는 전시관하고 이제 메이커스 팩토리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이제 기획 전시랑 상설 전시가 같이 열리고 있는 Made in 북성로라는 전시관이 있습니다. 지금 문찬미 작가님의 기술되지 않은 시간이라는 전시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기술되지 않은 시간의 전시는 요 작가님이 원래 이제 북성로에 한 2015년, 11년부터 들어와서 기술자분들에 관해서 이제 사진 작업도 하시고 archiving 작업, 그런 다큐 작업 등을 하셨는데, 그런 작업 해오던 거를 요번에 한번 기술자분들의 사진하고 글하고 각 공업소에서 가지고 온 사장 기술자분들이 쓰시는 소품이라든지 기계 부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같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선일포근인데 그 주물하시는, 주물하는 그 공장이 하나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게도 이제 런칭해가지고 지금까지 쭉 전국적으로 택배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요. 여기 스패너 볼트너트 모양의 이제 마들렌 빵이 나옵니다. 저기 그림에 보이시는 분이 이제 이리경 기술자 분이신데 함석 기술을 한 60년 이상 하셨던 분인데 이제 그때 은퇴하시면서 이제 그 쓰시던 이제 수공구 위주로 해가지고 저희가 그 기증받아가지고 요번에 이제 작업장처럼 좀 비슷하게 좀 꾸며보았습니다. 되게 되게 오래돼 보이잖아요.
예.
이제 요 분의 아버지도 기술자였어요. 그래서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것도 있는데, 네네네.
대를 물려받은.
그래서 거의 뭐 한 100년 가까이 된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요거는 북성로 철공소라는 책인데, 요 책은 이제 북성로에 계신 기술자분들 10분 선정해가지고 이분들의 이제 뭐 기술사, 인생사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매거진 형태로 만들었던 책인데, 여기 맨 처음에 네, 여기 득영다트, 네, 이득영 기술자님이 맨 처음에 나오십니다. 일단 저희 전시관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제 오픈을 하고, 여기서 뭔가 그 활용을 하시려면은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게 좀 어려우시면 저희 모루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이제 신청해 주시면은 여기 있는 공구들하고 여기 작업 공간을 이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